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 삼백팔십 장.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성경의 역사는 지금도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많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라고 해서 사람이 살고 있는 그 현장을 떠나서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육천 년 전의 일이나 지금 우리의 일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는 거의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죽음의 위기에서 살려주실 때도 있고 또 오늘 본문처럼 원망할 때도 있고 사람이 살아가는 이런 우유곡절한 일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민족에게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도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그때 주셨던 그 말씀은 옛날 이야기고 우리와 상관이 없다라는 이 말이 아니라 옛날 이야기지만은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그대로 <clears throat> 전달시켜 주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면 오늘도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물로 변했던 마라의 쓴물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앞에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언급이 없어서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우리는 이 출애굽기를 쭉 읽어오고 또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은혜 받았던 내용들은 홍해 사건 이후에 이제 떠벅떠벅 걸어서 한 삼 일 동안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흘 동안 길을 걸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상상을 우리가 해보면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마음에 기쁨이 있었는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 십오 장 이십 절에 한번 보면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이 아론, 미리암, 모세 이들에게는 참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가족입니다. 가족인데 이 어마어마한 홍해를 건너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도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따라서 하십시오라고 하죠. 그렇게 따라서 하라고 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단어들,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따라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앉아서 이렇게 뭐 어수선하거나 뭐 누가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면 그 분위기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집중되면 어, 설교 자체가 힘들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따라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그분보다가는 말씀에 더 집중하니까 그렇게 합니다. 오늘 미리암도 그 얘기를 합니다. 왜 화답을 해야 하느냐, 이렇게 화답을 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러면 백성들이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십니다. 그는 높고 영화로우십니다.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말과 그 탄자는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이렇게 서로 화답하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간이 하루 이틀 사흘 날, 이 기간이 그렇게 흥분과 기쁨과 열정과 춤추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기간이 지나고 이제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수르 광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르 광야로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홍해는 그래도 물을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는 곳이었지 않습니까? 광야는 물이 없는 곳입니다. 제일 먼저 부닥치는 것이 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걸어서 걸어서 갔는데 자기네들이 가지고 왔던 물병들 그리고 먹는 음식들 점점 점점 바닥이 나고 이제 아이들도 울고 어른들도 힘들어하고 짐승들도 먹고 싶어하고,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 있을 때 이들이 제일 먼저 찾아왔던 것이 물입니다. 물. 물이 없어서 이렇게 했다. 그래서 마라라고 하는 이곳에 이르렀는데 거기는 진짜 광야입니다. 지금도 그 현장에 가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마라의 쓴물, 우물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뭐 세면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그냥 파놓은 우물. 그러니까 여기는 어, 파놓았지만은 바람이 불면 모래가 막 엎이고 덮이고 그래서 물이 별로 깊지 않는 장소예요. 그런데 여기에 마라에 갔더니 물이 쓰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백성들이 물이 있으니까 진짜 좋다. 이 광야에서도 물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으냐. 그런데 이 물을 한번 먹더니만은 먹는 사람들마다 떼굴떼굴 구불고 배 아프고 배를 집어잡고 막 울고 난리 납니다. 그럼 나중에 알고 봤더니 물이 써서 먹지 못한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쓴 거하고 많이 쓴 거하고 먹고 떼굴떼굴 구불 만큼 힘든 건 이게 천지 차이입니다. 뭐 조금하게 쓴 물이야 우리가 쓴 물처럼 그냥 먹고 마시면 우리 몸에 유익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마시면 되겠지만, 아마 여기에 쓰다라고 하는 이 말은 독성처럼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물이 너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했더라. 마라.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뭘 정해 주셨냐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뭘 했습니까? 원망이라고, 원망. 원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기쁨이 있고 춤을 추고 우리가 아픔에서 질병에서 해방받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고 자녀들이 잘 되어가고 농사도 잘 되고 경영하는 모든 것들 잘 되어갈 때 이 마음에 막 기쁨이 있다가 하루아침에 탁 무너졌다. 그러면 누구라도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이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으므로 제일 먼저 원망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십사 절에 그랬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 여기에 부르짖는다, 기도한다, 기도하자 이 말이 아닙니다. 부르짖는다는 말은 있는 힘을 다해서, 그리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목에 피가 올라올 만큼 간절하게 부르짖는, 이것을 부르짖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무슨 대답입니까? 한 나무 가지를 꺾어서 그 물에 던져라. 그러면 그 물이 달게 되겠다. 여러분, 요거까지 과정들은 쉬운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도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이 물도 주시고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제 너희들이 먹고 사는 것은 누구의 손에 달렸다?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여러분, 애굽에서 하루하루 걸어가는 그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애굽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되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는 전진해 가야 되는데 이제 하나님이 이들에게 뭘 주느냐 하니까 법도와 율례를 주십니다. 법도와 율례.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규칙을 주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자동차에는 교통신호를 잘 지켜라. 이거는 한 사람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지키는 거다. 이것은 민족의 법도와 율례를 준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뭐 한다? 시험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느냐? 이십육 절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홍해에 건너는 이런 물을 지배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식물을 지배하신 하나님, 그리고 너희들에게 질병을 지배하신 하나님. 나는 모든 것을 다 지배한다. 다스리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라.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는 엘림이라고 하는 이곳에 가보니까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거기에 있었더라. 이 종려나무 일곱 그루는 뭘 의미해 주느냐 하면 <clears throat> 어, 야곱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자기 식구들을 데리고 이제 세겜이라고 하는 이런 지역으로 오지요. 엘림이라는 지역에 와서 보니까 거기에 나무를 심은 거예요. 사람 자녀들 하나하나마다 나무를 심었는데 이 요셉의 후손들이 심어놓았던 이 나무예요. 이 나무가 칠십 그루라, 일흔 그루라. 그때 나왔던 식구들이 칠십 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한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요사이도 그 광야에 나무를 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도 그 사람 보고 칭찬해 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무를 심고 나무가 자라고 그리고 광야에서 자라는 나무를 또 배양을 하고 만들어서 이 광야가 우리로 말하면 하얀 읍내가 전부 다 나무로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새도 찾아오고 짐승도 찾아오고 먹을 것도 생기고 지금 우리나라의 농업이 세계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농업도 발달, 발전하고 발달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훈련을 받고 그러지만 우리나라의 농업도 전 세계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벼가 재배되거나 광야에서 수박이 재배되거나 광야에서 토마토가 재배가 된다. 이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아프리카 그 지역에 가면 대한민국 코리아라고 하는 이 나라의 간판이 이 농산물을 통해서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을 보면서 느껴진 게 참 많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대단한 나라다. 비록 나라는 작은 나라지만 하나님이 인재 양성에 대한 인재의 풍성함을 많이 주셔서 지혜를 주셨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째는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왜 이런 인재를 주셨느냐? 하나님이 선교를 많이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니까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주셨던 지하 자원은 없지만 그러나 인재의 자원을 풍성하게 해서 가는 곳곳마다 대한민국의 백성들이 잘 살게 되어지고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정신력이 그만큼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한 가지만 핵심적으로 잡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십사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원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원망할 수 있고 더위 때문에 원망할 수 있고 우리는 남 때문에 원망할 수 있고 내 자신을 향하여 원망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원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 자, 고린도전서 십 장을 한번 쳐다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모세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십 장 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뭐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뭐 당했다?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뭐하지 말아라? 원망하지 말아라. 자, 오늘 날씨가 무덥고 짜증나는 일도 원망하지 말자. 여러분, 원망하지 않고 그래도 내 마음에 원망이 이만큼 올라오면 그때 푹 참고 기다리면서 그래도 속으로 아이고 하나님 그래도 고맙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루를 지나면서 원망 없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위하여 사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과 위로와 평안의 복을 주시고 우리 인간이 살아갈 때 물이 꼭 필요하듯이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원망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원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하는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는 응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원망들이 도망가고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이 가득해지는 이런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 있는 자들, 가정에서 치료받고 있는 자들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한 암이라는 놈이 찾아와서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주여 도와주사 복되게 하시고 암도 이겨낼 수 있는 은혜와 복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몸이 피곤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수술 후에 병원에서 입원하여 치료 중에 있는 자들이나 어느 곳에서 어떤 아픔이 있더라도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온 몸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